안녕하십니까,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택배가 하나가 왔는데 요놈이 이게 지 간식인 줄 알고 쪼로록 와서 빨리 열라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이놈의 쓰기가 맨날 저의 수집을 방해하고 있죠. 비켜봐, 영상 좀 찍게. 이거 열어야 돼. 지 간식인 줄 아나 봐요. 이렇게 택배 온 거로 이제 츄르나 이런 간식들이 잘 오니까 지 간식인 줄 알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지, 지 간식 왔는 줄 알고. 야, 너 뽁뽁이, 뽁뽁이 갖고 놀아. 아, 뽁뽁이. 뽁뽁이를 일단 시선 유도를 했고, 이거 네이버 카페에 이런 기념 메달이나 어, 은화, 주화들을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구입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그냥 도안도 이쁘고 좀 괜찮은 것들 한두 개 어, 있으면 이렇게 구매를 하고요. 이거 다양한 것들 있고, 이번에 아, 요런 음, 금박, 금박으로 된 어, 부족 같은 그런 거, 요거는 이제 돼지에, 요건 없고 요건 말띠에 해갖고 이런 식으로 된 거, 어, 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clears throat> 음, 얘, 얘는 뭘까? 제가 막 이것저것 많이 사다 보니까 항상 뭐가 있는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된, 어, 기념, 기념품이겠죠? 이렇게 된 거. <clears throat> 이거 다 뜯어보고 또 정리하려면 또 오래 걸리겠죠. 뭐 구십사 년도 뭐 대교, 어, 대교 뭐 기념 메달이라고 하던데 저렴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저것 담다가 보면 저렴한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거 그냥 몇 개 사는 거죠. 그리고 요거 제가 용도안 수집을 하죠. 용도안 수집을 하는데, 아, 요런 게 있다고 알려주셔 갖고 요것도 하나 이번에 수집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거고, 어, 도안이, 어, 나름 괜찮습니다. 이쁘고 사이즈도 크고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된, 아, 용도환 기념 메달, 그리고 엠비씨 삼십 주년, 엠비씨? 엠비씨도 아니고 엠비씨입니다. 엠비씨. 그리고 이거는 뭐 다들 잘 아는 그런 거. 어? 이거 왜 빈 케이스지? 이거 그냥 빈 케이스인가? 어? 아무것도 안 들었네. 빈 케이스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백 주년 이런 것도 있고, 이게 가장 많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 있죠. 이거는 이제 낱개로, 낱개로 나오는 이제 메달들. 아휴, 또 잔뜩 샀네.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또 잔뜩 샀네. 미국 대통령 기념 이런 것도 있고, 이, 이건 뭐지? 올림픽 기념이구나. 뭐 올림픽 기념. 이런 거 사다 보면은 제가 번호를 잘못 찍어 갖고 오는 게 상당히 있어요. 상당수가 있어요. 요거는 기념주화겠죠? 백 년 오십 센 돼 있는 거. 이천칠 년도 일본 거고, 그리고 육십팔 년 원숭이띠. 요거 이제 요런 거 제가 다 구입을 해보고 싶었는데, 아, 몇 개 못 잡았어요. 요거는 이제 달력 같이 돼 있는 그런 거고 있고, 요게, 요건 아까 요, 요 친구랑 같은 친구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밀레니엄 용도환 있고, 이건 야구선수, 이건 배도환이 이뻐갖고 샀습니다. 배도환이 이뻐서 산거. 이것도 이천십이 년 용도환이죠. <laughs> 용도환이라고 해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양쪽에 용두마리. 그리고 아까 그런 양띠에 육십칠 년 이렇게 뒤쪽에 달력식으로 되어 있는 거. 요게 이제 몇 가지 나왔는데 제가 늦게 봐갖고 많이 못 잡았어요. 요거는 이쪽 거 스타일. 요것도 아까 그거 배도환.
야구 이천육 년도, 이거는 연도 줄세우기용. 그 다음에 토끼의, 토끼의 기념 메달, 그 다음에 복전, 이런 식으로 있는 거. 저번에 복전 이런 식으로 케이스에 들은 거 하나 구매를 했었는데 그것도 있고, 엑스포, 그 다음에 요거는 연도, 그리고 요것도 뭐 복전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잡전들이 엄청나게 수집이 됐죠. 어, 이것저것 많이 수집을 했는데, 음, 뭐 딱히 그렇게 귀하고 비싼 건 없어요. 그냥 수집하는 것들이 제가 다 이렇게 그냥 도안들 좀 이쁘고 한 것들 중에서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용도안들이 있는 거, 뭐 밀레니엄 동전 같은 경우 워낙에, 어, 많이 아시죠? 이천 년 밀레니엄 동전이랑 이렇게 된 거, 용도안들 위주로 이렇게 수집을 해보고 있고요. 음. 아, 또 잡동사니 많이 생겼는데 이 잡동사니 또 이제 정리하는 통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이쪽에 보면 이렇게 이제 잡동사니들 정리하는 또 케이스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케이스 들어가 있는 거 위주로 해서 넣어놓는 거고요. 요게 거의 다 이제 같은 분한테 구매했던 그런 상품들이고요. 어, 또 요거 말고 또 하나 더 있는데 담아 놓는 거. 아, 또 어디다가 짱 박았는지 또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집한 것들 또 이제 정리하면서, 어, 즐거움을 또 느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수집 언박싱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